샬롬, 안녕하세요. 성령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는 마음으로 큐티를 시작해요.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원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러한 우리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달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좋아요 132쪽을 펼쳐보아요. 오늘의 제목은 교만한 사람들을 흩으셨어요 예요. 함께 창세기 11장 4절에서 9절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또박또박 읽어보아요. 시작. 그리고 그들이 말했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를 위해 성을 쌓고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자. 우리를 위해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들이 한 민족으로서 모두 한 언어로 말하고 있어 이런 짓을 벌이기 시작했다. 그러니 이제 그들이 하고자 꾸미는 일이라면 못할 게 없을 것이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에서 그들의 언어를 혼란하게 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그리하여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그곳에서부터 온 땅에 흩어 버리셨습니다. 그들은 성 쌓는 것을 그쳤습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이 바벨이라 불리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께서 온 세상의 언어를 혼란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온 땅에 흩으셨습니다. 아멘. 잘 읽어주었어요. 이번에는 친구들의 목소리로 두 번 더 읽어보아요. 두 번 더 읽고 다시 만나요. 말씀 잘 읽었나요? 하나님이 홍수로 땅을 벌하신 후 노아의 자녀들을 통해 세상에 다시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었어요. 이때의 사람들은 모두 같은 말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서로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들판에 사람들이 모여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서로 말했어요. 자, 벽돌을 빚어서 단단히 구워내자. 자, 도시를 세우고 그 안에 탑을 쌓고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날리고 온 땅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사람들의 마음에는 높은 탑을 쌓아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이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교만은 죄예요. 사람들은 교만의 죄를 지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흩어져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죄도 지었어요. 영차, 영차. 사람들은 도시와 탑을 세우기 위해 열심히 벽돌을 만들고 탑을 쌓아 올렸어요. 벽돌을 쌓아 올릴 때마다 탑은 점점 더 높아졌어요. 하나님은 이 모습을 다 보고 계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죄 짓는 일을 멈출 수 있게 하기로 결심하셨어요. 자, 그들의 말을 뒤섞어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나님은 서로 다른 말을 하게 하시고 그들을 온 땅으로 흩으셨어요. 서로 다른 말을 하게 되자 사람들은 여러 곳으로 흩어져 같은 말을 쓰는 사람끼리 살게 되었어요. 이렇게 사람들은 도시 세우는 일을 그만두었어요. 사람들은 높은 탑을 쌓던 곳을 바벨이라고 불렀어요. 하나님이 온 세상의 말을 뒤섞으신 곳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그 누구도 하나님보다 높아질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 가장 높은 분이세요. 하나님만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실 수 있으시기 때문이에요. 그렇기에 우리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의 죄를 지어서는 안 돼요. 함께 말씀 열매를 보아요. 사람들이 높은 탑을 쌓기 시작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4절을 보고 답을 적어보아요. 또 사람들이 높은 탑을 쌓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나요? 이 질문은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보고 답을 적어보아요. 함께 답을 적어보고 다시 만나요. 여러분, 답을 잘 적어보았나요? 사람들이 높은 탑을 쌓기 시작한 이유는 무엇이었죠? 그래요. 사람들은 자신들을 위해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지지 않기 위해 탑을 쌓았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교만의 죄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죄를 지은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그래요. 하나님은 사람들의 언어를 혼란하게 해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을 온 땅에 흩어버리셨어요. 그들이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고 적은 이 답들을 기억하며 교만의 죄, 그리고 말씀을 듣지 않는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힘써요. 더불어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해요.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가장 높으신 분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 사람들이 교만의 죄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죄를 지어서 땅에 흩어짐을 당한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교만의 죄를 짓지 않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죄를 짓지 않도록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힘쓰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정말 정말 잘해주었어요. 함께 한 주 동안 큐티 잘하며 지내다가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